안녕하세요. 오늘은 셀프 빨래방의 양도 양수와 관련한 창업 정보를 소개하겠습니다. 셀프 빨래방이 우리의 일상생활에서 익숙하게 자리 잡은 지가 꽤 오래되었는데요. 오늘 소개하는 셀프 빨래방은 대한민국 넘버원으로 손꼽히는 크린토피아의 프랜차이즈 가맹점입니다. 위치는 경기도 평택시 비전동인데요. 도시의 규모가 하루가 다르게 변모하고 있는 지역입니다. 오늘 소개하는 셀프 빨래방이 있는 이곳은 다가구형 상권으로 1층은 주로 카페나 음식점 등 다양한 점포들이 입점해 있는 거리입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하는 셀프 빨래방 크린토피아입니다. 도로에서도 간판의 노출이 좋은 모습이고요. 빨래방 앞쪽으로 주차가 가능한 구조입니다. 주차는 모두 6대가 가능한 공간입니다. 셀프 빨래방의 내부를 둘러보기 전에 먼저 주변의 상권에 대한 분석을 몇 가지 짚어보겠습니다. 현재 셀프 빨래방이 입점해 있는 위치는 전원형 다가구 단지입니다. 이곳 주변의 다가구 단지만도 세탁 수요가 만만치 않을 정도의 규모이고요. 바로 옆으로는 대단위 아파트 단지가 밀집해 있습니다. 우미린 센트럴파크가 바로 옆에 위치하고 있고 소사벌 리더스하임이 바로 인접해 있습니다. 그 앞으로는 호반베르디움과 중흥에코시티 아파트가 인접해 있는 상권입니다. 갈수록 세탁 편의점을 이용하는 인구가 늘어나고 있는 추세인데요. 오늘 소개하는 크린토피아는 대한민국 대표 세탁 편의점이라는 이미지가 강하게 자리 잡혀 있는 브랜드입니다. 크린토피아만의 경쟁력은 뭐니뭐니 해도 세탁물 수거에서 배달까지 원스톱 서비스로 수요층을 한층 넓혀가고 있는 것이 강점입니다. 크린토피아가 입점해 있는 건물은 총 4층 규모입니다. 세탁소는 이렇게 주차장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매장의 입구에는 무인 수거함이 있고 24시간 이용이 가능한 시스템입니다. 전면이 통유리 구조로 개방감이 시원스러운 구조입니다. 매장 안으로 들어서면 세탁기와 건조기가 나란히 배치되어 있습니다. 창가 쪽으로는 세탁물을 정리할 수 있는 긴 테이블이 있습니다. 안쪽으로는 동전교환기와 자판기가 배치되어 있고요. 이곳 안쪽 문은 내부에서 이용하는 전용 화장실입니다. 세탁물 건조기는 4대가 돌아가고 있고요. 세탁기는 특대형 1대와 대형 세탁기 2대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크린토피아는 네트워크가 잘 갖춰져 있는 구조로 소비자가 원하는 모든 세탁물을 완벽하게 소화하고 있는 시스템입니다. 이곳 크린토피아는 일반 세탁물과 셀프 빨래방을 함께 운영하는 시스템으로 일반 셀프 빨래방보다는 훨씬 안정적인 매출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셀프 빨래방을 창업하게 되면 초기 자금이 많이 들어가는 업종입니다. 모든 기기를 설치해야 하지만 눈에 보이지 않는 배관 시설이 큰 부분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양도양수의 조건을 이용하시면 초기 창업 비용을 줄일 수 있고 이미 확보되어 있는 고객층까지 안을 수 있기 때문에 좋은 점이 많습니다. 그러면 이곳 셀프 빨래방의 양도양수와 관련한 주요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영업면적은 49.59제곱미터로 15평 규모입니다. 보증금은 2천만 원이고요. 영업 및 시설과 관련한 권리금은 모두 8천만 원을 희망하고 있습니다. 권리금에 대해서는 물론 협의 조정도 가능하시다 합니다. 이곳 셀프 빨래방의 인수에 필요한 창업비용은 모두 1억 원입니다. 이렇게 해서 평택시 대단위 아파트 단지로 둘러싸인 비전동의 셀프 빨래방의 양도 양수와 창업에 대한 내용을 소개해드렸는데요. 이곳 셀프 빨래방의 인수와 창업에 관심이 있으신 분은 언제라도 전화하셔서 자세한 상담 나눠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